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녀의 자기주도성을 어떻게 키워줄 수 있을지 고민이 많으시죠? 고등학생 자녀가 있는 경우 어떻게 자기주도성을 길러줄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고등학생이 되면 초등학생이나 중학생의 경우와 학습 상황이 많이 달라질 것 같아요.
차이점이 드러나는 가장 큰 부분은 아무래도 대학 입시와 연계한 학업 설계에 있겠죠. 초등학교나 중학교에서는 희망진로 탐색 과정에 초점이 맞춰진 직업진로가 중요시되는 반면 고등학교에서는 희망진로에 도달하기 위한 학업진로에 좀 더 집중됩니다.
자녀가 고등학생이 되면 부모님들이 학업에 관여하기 부담스러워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요?
초등학교와 중학교 시기에 자기주도학습의 기본이 되는 습관 형성에 주력하셨다면 고등학교 시기에는 부모님과 자녀 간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녀의 학업 자율성을 인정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학업 자율성을 인정한다는 것은 자녀를 전적으로 믿고 지켜봐 준다는 의미인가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자녀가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두는 방임과는 구분을 하셔야 합니다. 학업 자율성은 자녀 스스로 계획을 세우고 행동을 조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율성을 가지고 기준이나 규칙을 만들고 실현 가능성을 검토한 후 이를 실행하는 과정에서 지지와 응원을 충분히 보여주시면 좋겠죠. 성취가 있을 때 부모님께서 긍정적인 피드백을 제공해 주시면 이러한 과정이 반복됨으로써 자녀들의 자아 효능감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학업 계획을 잘 세운다는 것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부모님께서 고등학교 자녀와 함께 학업 계획을 수립하는 것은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교과별 학사 운영에 대한 세부사항을 부모님들은 사전에 알기 어렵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아이들에게 좋은 사례를 소개해주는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근무 중인 학교에서 관찰한 자기 주도성이 높은 학생의 이야기를 공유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고등학생들 너무 바쁘죠?
네, 요즘 학생들 보면 수많은 공을 저글링하는 것처럼 간신히 버티는 모습에 안타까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수능 준비와 함께 입시 스트레스는 물론이며 내신으로 반영되는 정기고사, 수행평가, 과제, 각종 대회 및 동아리 활동까지 매우 많은 활동들을 하지요. 그렇기 때문에 데드라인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잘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학교 한 학생의 경험인데요. 그 학생은 학교에서 하여야 할 일을 교과활동, 비교과활동, 행사 등으로 유목화하여 중요성과 긴급성을 고려하여 우선순위를 정한다고 합니다. 명확한 일정이 사전 고지되는 연간 학사 일정을 세심하게 살피고 본인의 진로와 연계성이 높은 행사와 대회를 미리 파악하는 거죠. 교과별 과제나 평가 일정이 공지되면 자신의 학습 계획표에 하여야 할 일에 대한 데드라인을 꼼꼼하게 기록합니다. 여기까지 실천한 학생들은 많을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이 중요해요. 방금 사례 학생은 모든 데드라인을 한 주 앞당긴 일정으로 학업 계획을 수립하여 실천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 삼 일 정도 앞당겨 실행하는 것을 시도했다고 해요. 그러나 학교 상황에서 긴급하게 고지되는 돌발 과제 등이 생길 수 있음을 깨닫고 일주일이 적당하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자기 관리에서 중요한 점은 스스로가 설정한 일주일 앞선 데드라인이 실제 데드라인이라고 생각하고 실천하는 것이죠.
그렇게 계획하고 실천하는 과정에서 어려운 점은 없었을까요?
당연히 힘든 점이 있었겠죠. 처음에는 행사 참여 빈도 조절에 무리가 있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생활에서는 선택과 집중이 필요합니다. 전공 적합성에 부합하는 활동을 파악하고 자신에게 무리가 되지 않도록 잘 배분하여 참여하여야 합니다. 또한 자신이 수립한 계획을 성찰하고 환류하는 과정도 필요하죠.
그렇군요. 말씀해주신 데드라인 관리 이외 다른 학습 전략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 학생의 개인적 경험을 좀 더 사례로 들어보겠습니다. 그 학생은 어릴 때부터 꾸준히 독서를 시행하였다고 합니다. 모든 학습 영역의 기저에는 폭넓은 독서 활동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독서로 인한 소양 함량은 단기간에는 이룰 수 없겠지요. 이 부분은 어릴 때부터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역시 독서의 중요성은 학교 급에 관계없이 언제나 강조되는군요.
맞아요. 두 번째로는 공부 방법입니다. 학생들이 자신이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면 시험 전 영어 지문을 사전에 여러 번 읽어본 학생은 지문의 내용을 모두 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방법이 있겠죠. 해당 영어 지문을 활용하여 수업한 선생님이라면 어떤 문제를 출제할 것인가를 고민해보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이죠. 데드라인에서 말씀드린 사례의 학생은 시험 문제 스스로 만들어보기 전략으로 내신 관리를 성공적으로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사회나 과학과 같은 탐구 교과는 스스로 출제를 해보기 위해서 수능 기출문제를 분석적으로 풀어보아야 했다고 합니다. 그 과정이 누적되면서 수동적으로 문제풀이에 집중하기보다는 적은 양의 문제라도 꼼꼼히 분석하며 학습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었겠죠.
네, 그렇군요. 자녀의 학업 자율성을 인정해주고 계획을 실천하는 과정에서 마감 기한을 잘 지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문제 출제자의 시각으로 학습하는 방법도 한번 시도해보면 좋겠네요. 오늘 해주신 고등학생의 자기주도 학습 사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